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 다 하노이 성명 애타게 기다리고 있다가 그야말로 깜짝 놀라버렸습니다. 그죠? 근데 첫 술에 배부를 수 없습니다. 절대로요. 그죠? 여기가 끝일 수가 없고 무엇보다도 방금 지켜본 트럼프의 단독 기자회견에서 트럼프는 김정은 위원장에 대한 매우 깊은 신뢰를 여러 차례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YTN 생중계 그 자막 달아놓은 거를 이렇게 간간히 이렇게 눈길을 주면서 보긴 트럼프 중계를 받는 그 기자회견을 라이브로 들어봤는데요. 그동안 좀 오역도 있고 그랬던 거를 본 경험이 있어서 그냥 제가 본 트럼프 기자회견 라이브로 본 거를 중심으로 그거부터 우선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오늘 협상 결렬에 볼튼이 특별한 역할을 한 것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핵심적인 내용은 이제 북한은 전면적인 제재 완화 혹은 철폐를 원하는데 아마 제시한 핵 리스트 이런 게 미국이 이미 알고 있는 부분들을 전부 다 커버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트럼프는 핵 리스트, accounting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고 area, 장소, 범위 이런 표현을 쓰던데요. 북한이 원하는 제재 해제만큼 미국이 그에 합당하다고 생각하는 충분한 large area, 넓은 영역을 제시하지 않았다고 표현하더라고요. 북한 내부 그 나라에 대해서 아주 아주 자세하게 알고 있다고 얘기하면서요. 오늘 제가 눈여겨서 본 부분은 좀 기분이 좀 그렇다 싶으면서 봤던 게 리용호 외무상이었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의 오른쪽에 앉아 있었는데요. 김정은 위원장보다 나이도 아주 많고 2017년 가을 유엔 총회 그때요. 미국하고 북한하고 완전히 말폭탄, 아까 트럼프도 얘기하던데 그것도 외교라면은 뭐라 그러더라? 그것도 외교면 그렇게 험한 외교를 본 적이 있냐? 근데 우리 지금 잘 지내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던데 아무튼 그때 별별 소리 다 오갈 때 그때 리용호 외무상이 유엔 빌딩 안에서 지나가다가 가로막고 질문한 한 기자한테 개가 짖어도 행렬은 지속된다는 말이 있다고 얘기했던 그 사람입니다. 오늘 제가 좀 약간 걱정하면서 봤던 장면은 확대잠 도중에 그 깜짝 기자회견 했었잖아요. 그러면서 연락사무소 설치 등 몇몇 가지 질문에 이제 트럼프하고 김정은 위원장이 트럼프 대통령하고 같이 대답하고 또 트럼프가 김 위원장이 대답도 끌어내고 이러고 있는데 리용호 외무상이 옆에 있다가 김 위원장의 의견을 묻지 않고 직접 기자들을 물리쳐달라고 요구하는 걸 보면서 그리고 이제 그 요구를 들은 이후에도 트럼프가 계속 연락사무소에 대한 대답은 듣고 싶다 이렇게 요청하는 걸 이제 보면서요.
어제 김 위원장이 이제 둘이 같이 만난 직후에 서두에서 이 자리에 오기까지 많은 고뇌와 어려움이 있었다. 이제 결단을 내리고 그간의 성과를 보여주기 위해서 여기 왔다. 이렇게 말하는 걸 들으면서 그 고뇌와 어려움이라고 하는 게 우리 북한 동포들이 미국을 믿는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그런 생각을 또 했었거든요. 그동안의 경험이 있으니까요. 근데 오늘 그 리용호 외무상 모습을 보면서 어제 제가 했던 그 생각이 퍼뜩 다시 떠올랐습니다. 북한에도 분명히 신중론자들이 있을 거고 김정은 위원장은 아직 완전 젊잖아요. 어리다고 보면 어리게 볼 수도 있는 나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중국과 지나치게 가깝게 지내면서 온갖 부정부패를 일삼던 그 고모부 장성택, 그 사람은 그 고모의 강력한 지지를 받아서 처형을 하긴 했는데, 그죠? 이거는 여러분 그 구글 검색해보면 우리나라 말로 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전면적인 비핵화, 핵포기, 이런 그 나라의 명운이 걸린 이런 문제를요. 제가 말씀드린 그 구글에 나와 있다는 게 장성택 처형 과정 말씀드린 겁니다. 다시요. 비핵화, 핵포기 이런 그 나라의 명운이 걸린 문제를 자기 혼자만의 전면적인 그 결단으로 감행하는 게 아직은 무리인 것 같다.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그럴 수 있다면 그게 오히려 이상한 일이려나요? 이제 제가 북한 소식 궁금할 때 읽는 통일뉴스 그 인터넷 신문이요. 거기 아직 북한 입장이 공식 입장이 보도된 거는 아직 못 봤거든요. 근데 일단 제가 봤던 트럼프하고 폼페오 입장은, 폼페오는 다가올 날들 또는 주들, days and weeks라는 표현을 쓰면서 곧 후속 실무회담이 열릴 거라는 그런 분위기를 좀 강하게 보여주고 싶어하는 이런 느낌이었고요. 트럼프는 이제 아마 숀 해너티가 물어본 것 같은데 그 팍스 사람이요. 근데 회담장을 누가 걸어나갔냐 이렇게 질문하는 걸 포함해서 어떤 오늘 결련된 협상의 그 주요 사안에 대해서 양국 간에 서로 원하는 규제 완화 수위와 비핵화 그 area, 장소 규모가 서로 차이가 있어서 이번에는 협정에 서명을 안 하기로 했다. 그 이상으로 북한, 특히 김정은 위원장을 곤란하게 할 수도 있는 그런 내용들은 거의 아예 한마디도 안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군사훈련도 이제 돈, 비용 핑계를 댔지만 이 사람은 군사훈련을 war game, military exercise라고 표현하는 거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군사훈련이라고 안 하고 전쟁놀이, war game이라고 맨날 부르고 오늘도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필요 없는데 돈 쓰고 싶지 않다라고 얘기했죠. 그러면서 남한에서 그동안 너무 오랫동안 벌여왔던 한미 정기 군사훈련은 자기는 포기한 지 오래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김정은 위원장이 핵 시험, 미사일 시험 더 이상 안 하겠다고 말했는데 그 말을 말 그대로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고 믿는다고 얘기하고, 그리고 우리는 서로 서로를 좋아한다. We like each other. 이 얘기를 두세 번 했고요. 오토 웜비어 사건도 대화를 나눴는데 다 질문에 대답한 거죠. 근데 김정은 위원장이 그 일이 벌어지기 전에 확실하게 몰랐던 것 같고 몰랐었다고 얘기를 했는데 자기가 보기에도 그랬고, 김 위원장을 믿는다면서 북한은 넓은 나라고 수용소 같은데 사람들 굉장히 많지 않냐고, 그리고 김 위원장이 만약에 알았으면 그런 일이 일어나게 내버려 두지는 않았을 거라고 얘기하면서 다 일이 일어나고 나서 알았다고 그렇게 대변해 주더라고요. 제재를 더 강화할 가능성이 있냐 그런 질문에도 북한에 아주 훌륭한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고 이미 제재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협상이 계속 진행 중이기 때문에 제재를 강화한다 이런 건 이렇게 관계에 도움이 되지 않는 얘기는 하지 않겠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트럼프는 김정은을 이제 진짜로 서로는 소통을 하는 것 같은데 좋아하고요. 그런데 이제 확대 회담에서 느낀 그 리용호 외무상, 제가 저의 느낌이니까 결정적으로 바로 그거다, 그것이 틀림없다 이렇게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어쨌든 제가 느꼈던 리용호 외무상이 대변할 수 있는 북한 내의 분위기요. 북한 입장에서는 당연히 리비아 같은 꼴, 이라크 같은 꼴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최후의 보루로 핵물질 등 같은 거를 좀 숨겨두자거나 이렇게 충분히 그럴 분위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트럼프는 김정은에 대해를 의심하는 게 아니라 북한 내에 그런 분위기가 있을 수도 있다. 그런 걸 경계하는 것 같이 보인다고 저는 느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지금 시점에서 북한에서 이제 트럼프를 공개적으로 비난하는 내용은 나오지 않기를 정말 바랍니다. 그리고 리용호 외무상 같은 그런 분위기를 가진 고위급 관리들의 숫자가 많지는 않기를 바라고요. 폼페오하고 완전 친구 같은 그런 분위기, 이렇게 편안했던 김영철 씨 같은 그런 당국자들이 훨씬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오늘 이렇게 이제 좀 안타깝게 벌어진 이런 것들 속에서 분명히 이제 굉장히 다방면적으로 매우 건설적이고 그리고 긍정적인 이런 진전이 있었다고 얘기를 했으니까요. 또 다른 문제들을 우리 대통령님이, 문재인 대통령님이 또 잘 중간에서 해결해 주실 수 있을 거라고 아주 아주 믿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실 겁니다. 이제 미국 소식 또 자꾸 변호사 그 청문회 얘기 나오잖아요. 그거 잠깐 말씀드리면요. 미국 내부에서는 오늘 아침이 미국은 어제 밤이었는데요. 밤 9시 쇼 진행 도중에 이제 하노이 저녁 7시였거든요. 그 상황을 이제 팍스가 생중계하는데 10시 쇼를 맡은 여성, 아니, 그러니까 밤 9시 쇼 진행 도중에 오늘 아침 어쨌든지 간에 제가 지금 헷갈립니다. 근데 현지 팍스에서는 라이브로 중계를 하고 있는데 그 다음 쇼 맡은 그 여성 앵커가 지금 현재 시각에 하노이 상황 중계하고 있는데 아무데도 없다 막 이런 저기 올린다고 트윗 올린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우리나라 조중동급이 미국에서는 저는 거짓말을 하는 쪽을 안 믿기 때문에 팍스에서 제가 보는 몇몇 앵커들이 보고 믿는 이유는 나중에 보면 절대 거짓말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믿는데요. 아무튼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미국에서는 이제 제가 믿는 앵커들이 하는 얘기가 우리나라 조중동 수급이 ABC, NBC, CNN 이 정도라고 맨날 그러거든요. 근데 또 NBC가 또 마침 트럼프가 하노이 가기 전에 북한의 핵 리스트 자체를 accounting 자체를 아예 포기했다고 가짜뉴스를 내보내고 백악관은 그런 거 거짓말이라고 막 얘기하고 <laughs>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팍스 빼놓고는요. 우리나라 조중동, 나베, 그다음에 나베 경원, 그다음에 태극기 모독부대 자한당 이런 거랑 거의 완전 똑같죠. 더민주의 전해철, 김진표 이 사람들, 또 이모 씨 이런 사람들 남북한 문제 잘 풀리기 바라나요? 또 협상 결렬 직후에 팍스 앵커들 분위기를 보면요. 자꾸 얘기하는 게 이제 레이건이 고르바초프하고 1차 회담 했을 때 비슷했다. 레이건이 이제 회담장을 걸어 나와 버렸는데 그 후에 1년이 안 돼서 고르바초프가 개방을 했다. 이런 얘기를 계속하면서 이제 트럼프가 이 일을 성사시킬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얘기를 계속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그러니까 이제 회담 계속 진행되던 어제 오늘 그 사이에도 그 저녁 시간 앵커들하고 패널들은 트럼프를 평화주의자라고 하면서 대통령에 당선되는데도 그동안 이제 이라크하고 아프가니스탄에서 미국이 저지른 놓은 행위들에 대해서 트럼프가 강력하게 반대했던 그의 그 평화 메시지가 그를 당선시키는데 지대한 공헌을 했다. 이런 거를 계속 얘기하는 거를 들었습니다. 북한과의 관계도 지금 풀어나가고 있는 게 얼마나 역사적인 일인지 여기에 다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면서 지켜봐야 된다. 그런 얘기들을 했고요. 저는 아무튼 그 내일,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오전 11시에 트럼프가 팍스하고 또 단독 인터뷰 잡혀 있거든요. 아마 비행기 타고 가면서 할 건가 본데 그거 듣고 이러면서 또 이 북미회담 후속 소식 나오는 거 보면은 지켜보면서 또 빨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 네타냐후가 또 오늘 부패 때문에 기소됐다고 아까 트럼프 인터뷰에서 그 이스라엘 기자가 얘기하던데 이번에는 진짜 네타냐후 감옥 좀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 수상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요. 그죠? 그러고 이제 딱 그 미국에서 이 북미회담 맞춰가지고 이거 맞춰가지고 민주당 쪽에서 그 트럼프 변호사였던 사람이요. 그 청문회 기획한 거잖아요. 그 미국 민주당에서 이 트럼프 물 먹이려고 베트남 하노이 회담 물 먹이려고 날짜 맞춰서 기획한 거거든요. 근데 그 증언 내용이 또 트럼프한테 완전히 유리하게 됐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는 다 싹 다 걱정하는데 전혀 걱정, 트럼프 탄핵 이런 거는 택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도 아까 기자회견에서 짧게 언급하던데 질문에 짧게 대답했죠. 그러니까 두 가지 내용이 나온 게 첫 번째가 그 사람이 코엔이 자기가 트럼프를 지켜본 10여 년 동안 러시아하고 공모, collusion, 공모, 결탁 이런 거 한 거는 한 번도 없었다고 얘기했고요. 둘째로는 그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던 그 dossier, 문서라고 하는, 그러니까 힐러리가 자기 돈까지 퍼들여가지고 만들었다는 그 트럼프 캠프 사찰 그 영장 받아냈던 그 가짜 문서에 아마 트럼프가 코엔을 러시아하고 공모하려고 프라하에 보냈다고 돼 있었나 봐요. 근데 이제 코엔이 자기 프라하에 간 적 한 번도 없다고 두 번, 세 번쯤 이렇게 대답하더니 자꾸 좀 물으니까 나중에는 자기